아이맥중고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바로 그 제품, Apple 2024 아이맥 24 M4를 소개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이 아이맥은 집이나 사무실 어디에서든 눈부신 인테리어 효과를 더해줍니다. 최신 M4 칩셋 탑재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생생한 4.5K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사진, 영상 편집은 물론 일상적인 사용까지도 만족시켜줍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와 에너지 효율성을 갖춰 환경까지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 중고임에도 새 제품 못지않은 뛰어난 품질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아이맥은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차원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